최근 SNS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수백 마리의 새들이 시끄럽게 울며 바쁘게 날아다니고요. 나뭇가지 위에 떼지어 모여 앉아 울부짖고 있어요. 이 영상 제목, 튀르키예 지진 이전 새의 행동입니다. 지난 6일 튀르키예 남부에서 발생한 규모 7.8의 강력한 지진으로 사망자가 속출하는 등 피해가 계속되고 있죠. SNS에서는 누리꾼들이 해당 영상을 두고 지진의 전조 현상이 아니냐라는 의견을 내놨어요. 비슷한 사례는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지난해 9월 중국 쓰촨성 일대의 규모 6.8 강진이 발생하면서 중국 SNS에는 지진 발생 전날에 포착됐다며 동물들의 이상 행동이 담긴 영상이 다수 올라왔습니다. 수천 마리 박쥐떼가 도심에 나타나기도 했고요. 호수에서 물고기떼가 수면 위로 쉬지 않고 뛰어오르는 영상도 공개됐는데요. 중국 현지에서는 이를 두고 지진 전조 현상이 아니냐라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실제 기상이변이나 지진 같은 현상은 동물들이 본능적으로 감지한다는데요. 정말로 동물들은 지진을 감지할 수 있는 걸까요?
미국 지진학회지에 2000년도에 나온 논문이 있는데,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뭔가 지진 전조 현상이 있다면 그것을 동물들은 더 뛰어난 감각 기능으로 그것을 미리 알고 오랜 세월 동안 진화 과정을 통해서 지진을 피할 수 있는 능력이 점점점 강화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가능성을 제시하는 논문이 있긴 있어요. 지진의 발생 패턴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동물들이 미리 인지할 수 있는 현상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전체 지진을 대표할 수는 없기 때문에 결국 지진 전조 현상을 미리 파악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문가들은 동물들이 사람보다 민감한 것은 사실이지만 어떤 요인이 동물을 자극했는지 알 수 없고 항상 일관된 행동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를 지진 예보로 활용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 합니다. 일반 차량은 흰색, 영업용 차량은 노란색, 외교용 차량은 감청색, 친환경 차량은 하늘색. 이 자동차 용도에 따라서 번호판 배경색이 다 다르죠. 그런데 올해 7월부터는 새로운 색상의 번호판이 등장할 예정입니다. 바로 법인용 차량을 나타내는 연두색 번호판이에요. 국토부는 지난달 31일 법인 승용차 전용 번호판 도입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15만 대가량의 신규 법인차에 연두색의 전용 번호판이 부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정책이 도입된 이유, 법인차를 사적으로 이용하는 걸 막기 위해서예요. 법인차는 차량 구입비, 보험료, 유류비 등을 법인으로부터 지원받고 각종 세금 감면 혜택을 누릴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고가의 슈퍼카 등을 회사 명의로 구매해서 사적으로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해요. 실제로 지난해 12월 기준 국내에서 운행 중인 고가의 슈퍼카 4,100여 대 가운데 75.3%인 3,100여 대가 법인 등록 차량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지난 5일 SNS를 통해 아빠 회사 찬스는 이제 그만이라는 제목의 글을 게시했어요. 슈퍼카를 법인차로 등록해 배우자의 자녀까지 이용하는 꼼수는 횡령과 탈세 등 법 위반은 물론 우리 사회의 불공정과 갈등을 심화시키는 원인이라고 전했고요. 이제 법인차 전용 번호판이 도입되면 이런 꼼수를 쓰기 어렵게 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날씨는 풀렸지만 공기가 정말 안 좋더라고요. 우리 목 관리 잘 하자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